이천팔 년 삼월 십구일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 대한기독문인회 이틀째 저희들이 강원도 일대 이렇게 문학기행 하고 있는데요. 아, 저희 숙소에서 지금 이 해 뜨는 장면을 지금 어, 우리 마정자 권사님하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아침 정말 장관입니다. 밤새도록 카드가 이렇게 출렁이고 있어요.